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연구소 이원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422강으로서 지명 이해에 관련된 19번째 시간입니다. 전국에 있는 많은 시도들 중에서 성성자가 포함되고 있는 화성, 안성, 음성, 홍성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명에 공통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성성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성성자는 성을 의미합니다. 성성자는 흙토자와 이룰성자로 구성되었지요. 이 중에 흙토자는 흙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룰성자는 이루다는 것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성이라는 것은 적을 막기 위해 흙이나 돌 등으로 높이 쌓아 만든 담이지요. 이런 성을 의미하고 있는 성성자는 흙으로 이루는 최고의 작품이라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은 흙으로 만든 작품 중에 최고의 가치를 자랑하는 것이죠. 이렇게 높게 쌓아올린 성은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시설물입니다. 성은 흙으로 만든 작품 중에 최고의 가치를 가진다고 설명합니다. 성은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가 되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하는 글자가 성성자입니다. 참고적으로 초기 사회는 성을 흙으로 쌓았지만 나중에는 돌 등으로 쌓았습니다. 더 튼튼하게 쌓기 위해서 흙보다는 돌이 나은 것이죠. 이 성성자는 초기의 상황을 설명한다 할 것입니다. 성성자가 포함된 첫 번째 도시는 경기도 안성시입니다. 경기도 안성시는 경기도 중남부 최남단에 위치한 도시로서 동쪽에는 이천시와 음성군, 서쪽에는 평택시, 남쪽에는 천안시와 진천군이 접해 있고 북쪽에는 용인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안성은 안성맞춤이라는 말에서 유명하고 안성유기로도 유명합니다. 매년 9월쯤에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를 벌려 다양한 이벤트와 사물놀이와 풍물놀이 등을 볼 수 있는 게 특징이라 할 것입니다. 이런 안성시의 안자는 편안할 안자입니다. 이 편안할 안자는 편안하다는 뜻이 있죠. 편안할 안자는 집면자와 여자 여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집면자는 집을 의미하는 것이고 여자 여자는 여자를 의미합니다. 특별히 어머니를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편안할 안자는 집에 여자가 있으면 편안하다는 그런 표현이죠. 다시 말해서 집에 어머니가 있으면 가족들이 편안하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머니의 존재가 가족들의 심신을 안정시킨다는 것이죠. 편안할 안자와 성성자로 이루어진 안성입니다. 그 중에 편안할 안자는 어머니는 가족들을 편안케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한 성성자가 표현하는 그 성은 공동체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시설이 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안성은 성처럼 편안을 지켜주는 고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 안에 사는 것처럼 편안한 고을이 안성이라는 것이죠. 안성은 잘 지어진 성 안에 사는 것처럼 편안한 고을이라는 뜻입니다. 고려 태조 때 안성현으로 지명을 개칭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는 안성시는 지대가 주변 지역보다 높은 게 특징입니다.
이 영향으로 장마철마다 침수 사태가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답니다. 인접 고을인 평택시나 천안시, 음성군, 진천군 등은 침수 사태로 고통을 받는 와중에도 안성만은 침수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천혜의 방어가 되는 곳입니다. 마치 빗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튼튼한 성곽을 쌓은 듯이 홍수로부터 안전한 고을인 것이죠. 그래서 편안한 안자와 성성자가 결합해서 안성이라 정한 것입니다. 안성은 성 안에 사는 것처럼 편안한 고을이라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화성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는 경기도 서남부에 위치한 도시로서 동쪽에는 용인시가 있고 서쪽에는 서해바다가 있으며 남쪽에는 오산시, 평택시, 당진시 등이 있고 북쪽에는 수원시와 안산시를 접하고 있습니다. 화성은 신흥도시로서 발도도 많은 대표 지역으로서 삼성반도체, 현대기아 자동차 공장 등 다양한 생산 공장 기지로 유명합니다. 남양간척지에서 생산되는 경김이나 송산면의 포도도 유명하지요. 서해의 제부도는 관광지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화성시의 화자는 화려할 화자입니다. 화려할 화자는 화려하다는 뜻이 있죠. 이 화려할 화자는 풀조자와 드리울 숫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풀조자는 풀을 의미하고 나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리울 숫자는 드리우다는 것으로 늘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려할 화자는 나무가 늘어지게 푸르른 모양이 화려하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초목이 무성하여 자연의 푸르름이 왕성한 모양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림처럼 초목이 무성하여 푸르름이 왕성한 그런 모양입니다. 이 모양이 바로 화려한 것이죠. 산천초목이 우거져서 푸르른 자태가 최고의 화려함인 것이죠. 화려함의 모범인 것입니다. 화려할 화자와 성성자로 이루어진 화성입니다. 그 중에 화려할 화자는 산천초목의 푸르른 자태가 화려하다고 표현합니다. 또한 성성자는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시설이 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화성은 화려한 자태의 성이 있는 고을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화려하고 아름다운 화성이 위치한 고을이라는 것이죠. 화성시는 수원에 있는 수원 화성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수원 화성은 정말 아름다운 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의 화성시의 화성은 자태가 화려한 고을이라는 뜻입니다. 1949년 수원읍이 수원군으로부터 분리되면서 수원읍은 수원시가 되고 수원군의 지명을 화성군으로 변경했습니다. 화성이란 이름은 수원시에 있는 수원화성에서 따온 것입니다. 수원화성의 화성은 수원성이라고도 부르는데 수원의 진산으로 불리는 화산에서 비롯된 것이죠. 화산에서 이름을 따온 게 화성입니다. 그런 화성은 화산의 울창한 나무들처럼 자태가 화려한 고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충북 음성군의 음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충북 음성군은 충청북도 북서부에 위치한 도시로서 동쪽에는 충주시가 있고 서쪽에는 안성시와 진천군, 남쪽에는 증평군과 괴산군, 북쪽에는 이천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음성은 충북 혁신도시로 지정된 지역을 중심으로 발전을 꾀하고 있지만 관광 인프라가 부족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성 고추도 유명하고 복지시설인 음성 꽃동네가 위치한 그런 고을입니다.
음성의 음자는 그늘 음자입니다. 그늘 음자는 그늘을 의미하지요. 이 그늘 음자는 언덕부자와 지금 금자와 이를 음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중에 언덕부자는 언덕을 의미합니다. 햇빛이 그대로 노출되는 노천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금자는 지금, 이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음자는 이르다는 것으로 말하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늘 음자는 언덕에서 지금 말하기 좋은 곳이 그늘이란 그런 표현이죠. 다시 말해서 언덕처럼 트인 노천에서 대화하기 좋은 곳이 그늘이란 뜻입니다. 햇볕이 들지 않는 곳이 그늘이죠. 한자에서는 언덕처럼 트인 노천에서 대화하기 좋은 곳이 그늘이라는 것이죠. 그늘의 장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쨍쨍한 날 산책하다가 적당한 곳에서 대화를 하려면 그늘을 찾아야겠죠. 이런 나무 그늘이 있다면 더없이 좋을 것입니다. 그늘음자는 햇볕이 들지 않는 곳으로서 대화하기 좋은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늘음자와 성성자로 이루어진 음성입니다. 그 중에서 그늘음자는 햇볕이 들지 않는 곳을 말합니다. 성성자는 공동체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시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음성은 그늘처럼 볕이 없는 듯 땅이 메마르고 기후가 찬 고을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햇볕의 혜택이 부족한 고을이란 뜻이지요. 충북 음성군의 음성은 햇볕이 부족한 고을이란 뜻입니다. 신라 진흥왕 때 음성현으로 개칭한 음성군의 역사적인 원래 영역은 음성읍과 원남면 일대였습니다. 이 지역 정도가 음성인 것이지요. 나머지 읍면들은 모두 충주의 영역이었는데 조선 말기에 병합되어 현재의 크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늘음자와 성성자로 결합된 음성은 유독 당시의 음성지역이 타 지역과 구분될 정도로 땅이 메마르고 기후가 찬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조선왕조 실록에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음성은 그늘처럼 햇볕의 영향을 덜 받는 성과 같다는 뜻입니다. 햇볕의 영향을 덜 받으니 땅이 메마르고 기후가 찬 것이지요. 그런 특징을 지명에 담았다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충청남도 홍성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충청남도 홍성군은 충청남도 북서부에 위치한 도시로서 동쪽에는 예산군, 서쪽에는 서해 천수만이 있고 남쪽에는 청양군과 보령시, 북쪽에는 서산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홍성은 충청남도 도청 소재지인 내포 신도시가 있고 토굴 새우젓과 김으로 유명한 광천시장도 있습니다. 옛날에는 청주, 충주, 공주와 함께 충청도 4대 고을로 불릴 만큼 큰 고읍이었던 것이죠. 그런 홍성의 홍자는 넓을 홍자입니다. 이 넓을 홍자는 큰 홍자라고도 부릅니다. 이 넓을 홍자는 넓다는 뜻도 있고 크다는 뜻도 있죠. 넓을 홍자는 물수변과 함께 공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수변은 물을 의미하는 것이고 특별히 흐르는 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함께 공자는 함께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넓을 홍자는 흐르는 물을 함께 사용하도록 퍼지는 모양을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서 흐르는 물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넓게 퍼지는 모양을 넓을 홍자로 표현합니다. 물이 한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고 여러 방향으로 흐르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흐르는 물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넓게 퍼지는 것이죠. 작은 하천들이 곳곳에 있어서 곳곳으로 물이 흘러가 넓은 지역에 이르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홍성은 넓을 홍자와 성성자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 넓을 홍자는 작은 하천들이 흘러 넓은 지역에 이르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성성자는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시설이 성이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홍성은 넓게 펼쳐진 하천의 혜택을 받는 고을이란 뜻이죠. 다시 말해서 흐르는 물의 혜택을 넓게 받는 고을이란 뜻입니다. 홍성은 넓게 펼쳐진 고을이란 뜻입니다. 홍성은 운주라고 불리다가 홍주로 개칭하고 1914년 일제에 의해서 홍주와 결성이 통합되면서 홍성으로 정했습니다. 홍성에는 삽교천을 비롯한 50여 개의 그만그만한 작은 하천들이 곳곳으로 흐르고 있죠. 많은 하천들이 관내 곳곳으로 흐르는 것이 특징입니다. 넓은 홍자를 사용하는 이유도 물이 흘러 넓게 퍼진다는 의미인 것인데, 작은 하천들이 지역의 곳곳으로 흘러 주민들이 넓게 골고루 사용할 수 있는 게 특징이라는 것이죠. 홍성은 흐르는 물의 혜택을 넓게 받는 고을이라는 의미입니다. 홍성처럼 작은 하천들이 지역의 곳곳에 흐르는 곳은 드뭅니다. 그것이 바로 홍성의 특징인 것이죠. 오늘은 우리나라 중서부에 위치하고 있는 화성, 안성, 음성, 홍성에 대한 이름을 해석해봤습니다. 지명 해석은 당시 그 지역의 상황을 상상하면서 한자의 원래 의미를 해석하는 작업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